JTBC가 그렇게 막았던 그 영상이 갑자기 유튜브에 다시 등장했다. 아무런 공지 없이, 아무런 설명도 없이 복구된 불꽃야구 영상 두 편. 그것도 SBS플러스 생중계를 불과 이틀 앞두고 벌어진 일이다. 팬들은 말문이 막혔고 업계는 술렁였다. 한때 흔적도 없이 사라졌던 영상이 돌아온 이 기묘한 복귀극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다. 그 뒤에 도사리고 있는 건 방송사 간 저작권 전쟁, 유튜브의 알고리즘 조작 의혹, 그리고 숨겨진 누군가의 큰손 개입설까지. 과연 이 복구는 우연일까, 혹은 치밀한 계산의 산물일까? 드러나는 사실보다 더 충격적인 건 여전히 드러나지 않은 진실일지도 모른다. 물러섬 없는 생방송, 사라졌던 영상의 귀환, 그리고 의혹으로 뒤덮인 저작권 전쟁. 불꽃처럼 타오르던 불꽃 야구가 다시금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화제가 되고 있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순간 유튜브에선 갑작스러운 복구가 이루어졌다. 7월 18일 아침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다. JTBC의 반복된 저작권 신고로 인해 그동안 유튜브에서 비공개 처리됐던 불꽃 야구의 8회와 9회가 깜짝 복구된 것이다. 팬들은 충격과 환호를 동시에 보냈고 업계 관계자들조차 전례 없는 일이라며 입을 모았다. 이 상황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라 한국 방송계와 유튜브 시스템, 그리고 콘텐츠 저작권 관리의 허점을 여실히 드러낸 사건이었다. 무엇보다 이번 복구는 단순히 두 편의 영상이 다시 공개됐다는 데 그치지 않았다. 타이밍이 절묘했다. 복구 소식은 두 번째 SBS플러스 생중계를 이틀 앞두고 터져 나왔고 누군가는 생중계가 트리거가 됐다고 의심을 품었다. 우연의 일치로 보기엔 너무 절묘하고 반복되고 있다는 점에서 단순한 기술적 오류 이상이 아니냐는 분석도 제기됐다. 이번 사건의 배경을 살펴보면 더욱 기이하다. 지난 6월 22일 SBS 플러스가 불꽃 야구의 첫 생중계를 진행한 직후 유튜브에선 비공개 처리됐던 5회 영상이 잠시 복구된 적이 있었다. 그러나 그때도 결국 JTBC의 추가 신고로 다시 내려가며 팬들의 기대를 무너뜨렸다. 그런데 이번에는 두 편이 한꺼번에 복구됐다. 이례적이라는 표현으로는 부족할 만큼 기묘한 흐름이다. 유튜브의 저작권 시스템은 복잡하고 상당 부분은 외부에서 완전히 파악하기 힘든 블랙박스와도 같다. 일반적으로 저작권 신고가 접수되면 영상은 즉시 비공개 처리된다. 이후 반론 통지가 접수되면 유튜브 측이 일정 절차를 거쳐 복구 여부를 결정하지만 법적 절차가 동반될 경우 해당 절차가 마무리되기 전까진 영상은 계속 비공개 상태로 유지된다.
즉, 이번 영상 복구는 두 가지 가능성을 제기한다. 첫째, 반론 통지가 받아들여져 임시로 복구된 것일 수 있다. 둘째, JTBC 측에서 일시적으로 신고를 철회했을 가능성도 존재한다. 하지만 JTBC나 스튜디오 C1 측 어느 누구도 현재까지 이에 대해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어 정확한 경위는 여전히 미궁 속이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태에 대해 우려 섞인 시선을 보낸다. 한방송 저작권 전문 변호사는 지금과 같은 반복적인 신고와 복구는 결국 시청자만 혼란스럽게 만들고 제작진과 유통 플랫폼 사이에 불신만 키운다며 명확한 가이드라인과 빠른 법적 판단이 동반돼야 한다고 강조했다. 특히 유튜브라는 플랫폼의 영향력이 커지면서 방송사와 제작사 간의 갈등이 글로벌 플랫폼 위에서 치러지고 있다는 점에서 향후 유사 사례가 반복될 가능성도 우려된다. 실제로 이번 복구 소식이 알려진 직후 팬들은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 각종 커뮤니티와 SNS에는 다시 볼 수 있다니 꿈같다. 드디어 우리가 이겼다. 왜 10회는 없냐는 댓글이 넘쳐났고 일부 팬은 복구 기념 스트리밍 이벤트를 열며 자축하는 분위기까지 연출됐다. 유튜브 알고리즘도 민감하게 반응했다. 영상 복구 이후 몇 시간 만에 조회수가 수만 단위로 폭증했고 추천 알고리즘을 타고 다시금 메인 노출이 이루어지며 불꽃 야구의 화제성이 급상승했다. 유튜브 전문가들은 이번 사례가 콘텐츠 노출 구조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주목하고 있다. 비공개 처리된 영상이 복구되면 초기 알고리즘 타기보다는 잠복되어 있던 수요가 터지며 반등하는 경우가 많다. 이번 사례는 오히려 기대치 상승 효과가 증폭된 케이스라는 것이 한 크리에이터 마케팅 담당자의 분석이다. 또한 영상이 사라졌다가 다시 돌아온다는 드라마틱한 서사가 팬덤에 더 깊은 애착을 형성하게 만드는 요인이 되었다는 시선도 있다. 특히 이번 8회와 9회는 인천와의 경기라는 점에서 팬들에게 각별한 의미가 있다. 당시 인천와의 접전은 팬들 사이에서 불꽃 야구 명승부로 손꼽히며 야구 팬 커뮤니티에서도 꾸준히 회자됐던 경기다. 다시 보고 싶다는 팬들의 열망은 영상 댓글 곳곳에서 확인할 수 있다. 이 경기 때문에 불꽃 야구 팬 됐습니다. 투수전의 진수를 보여준 날 등 경기 자체에 대한 감상과 함께 이걸 왜 숨겨놨던 거냐는 분노 섞인 목소리도 적지 않다. 여기에 팬들 사이에선 복구 생중계라는 공식을 놓고 다양한 해석이 오가고 있다. 실제로 두 차례 모두 생중계를 전후해 복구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일각에선 SBS가 움직일 때마다 유튜브도 움직인다는 음모론까지 고개를 들고 있다.
물론 이는 어디까지나 추측에 불과하지만 생중계와 복구 시점이 맞물린다는 사실은 많은 이들에게 묘한 긴장감을 안기기에 충분했다. 더욱 흥미로운 점은 JTBC의 저작권 신고가 방송 콘텐츠 전체에 대한 포괄적인 소유권 주장을 기반으로 한다는 점이다. 반면 스튜디오 C1은 콘텐츠의 실질 제작자이자 창작자로서 유통 권리를 주장하고 있는 상황이다. 결국 이 문제는 단순한 저작권을 넘어 방송과 뉴미디어의 충돌이라는 더 큰 담론으로 이어진다. 실제로 방송계 한 관계자는 기존 방송사가 유튜브와 같은 플랫폼을 견제하는 방식으로 저작권을 활용하고 있다며 이는 콘텐츠 유통의 민주화를 막는 요소로 작용할 수 있다고 경고했다. 반면 JTBC 측 입장은 확인되지 않았지만 법적으로 콘텐츠에 대한 권리가 존재한다면 이를 행사하는 것은 당연하다는 시각도 있다. 한 방송 저널리스트는 궁극적으로는 법정 판단이 필요하겠지만 그 전에 양측의 명확한 커뮤니케이션과 조율이 필요하다며 콘텐츠 전쟁에서 중요한 건 시청자다. 이들이 혼란을 겪지 않도록 책임 있는 조치가 있어야 한다고 말했다. 이번 복구가 일시적일지 아니면 새로운 전환점이 될지는 아직 알 수 없다. 유튜브 시스템은 언제든지 신고가 들어오면 다시 비공개로 전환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분명한 건 이번 복구가 팬들에게는 단순한 영상 공개 이상의 의미라는 것이다. 단순히 경기를 본다는 의미를 넘어 우리가 응원한 정당함이 증명된 느낌이다는 한 팬의 말처럼 이는 콘텐츠 소비자가 단순 수용자가 아니라 능동적인 행위자임을 보여주는 상징적 사건이다. 그리고 이제 시선은 7월 20일 SBS 플러스의 두 번째 생중계로 쏠리고 있다. 고척에서 벌어질 그날의 경기는 단순한 경기 그 이상이다. 사라졌던 영상이 돌아온 그날의 기적처럼 고척의 마운드 위에서도 예측할 수 없는 반전이 벌어질 수 있기에 팬들의 기대는 한층 높아진 상태다. 이제는 단순한 경기 이상으로 콘텐츠 전쟁의 최전선이 된 불꽃야구. 그 복잡한 법적 배경과 팬심의 역동성, 그리고 플랫폼의 기이한 알고리즘이 엮여 만들어낸 이 복구 드라마는 끝난 게 아니다. 계속될 수밖에 없는 싸움의 서막일지도 모른다. 팬들은 지금도 외친다. 우리의 야구 다시 돌려줘. 그리고 누군가는 생각한다. 이 싸움의 끝에는 정말 야구만이 남을 수 있을까?
결국 이번 불꽃야구 영상 복구 사태는 단순히 두 편의 영상이 살아난 사건이 아니다. 콘텐츠를 둘러싼 저작권의 모순, 생중계와 복구의 미스터리한 타이밍, 팬심을 이용하는 플랫폼의 구조까지 모든 요소가 맞물리며 유튜브 생태계의 복잡한 민낯을 그대로 드러낸다. 다음 생중계는 과연 어떤 변수를 낳을까? 또 어떤 영상이 복구될까? 하나 확실한 건 지금 이 순간에도 팬들의 클릭은 멈추지 않고 있다는 것이다. 불꽃야구는 끝나지 않았다? 오히려 이제부터 진짜 전쟁이 시작된다. 다음 영상에서 이 사태의 비하인드를 더욱 깊이 있게 분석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